구약성경 사무엘하 8장 1절 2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474면에 있습니다. 사무엘하 8장 1절 2절 말씀, 우리 같이 사무엘하 8장 1절 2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 후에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항복을 받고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메덱암마를 빼앗으니라. 다윗이 또 모압을 쳐서 그들로 땅에 엎드리게 하고 줄로 재어 그 두 줄 길이의 사람은 죽이고 한 줄 길이의 사람은 살리니 모압 사람들이 다윗의 종들이 되어 조공을 드리니라. 아멘. 8장 1절에 그 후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그 후에라고 하는 말은 바로 앞에 7장의 끝부분에 이어지는 내용으로 우리가 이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본문의 흐름상으로는 7장의 끝부분, 그러니까 다윗의 기도가 있고 난 그 후에 이렇게 됩니다. 그런데 역사적으로 이 본문이 실제로 다윗 언약보다는 앞선 사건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앞에 있었던 이 다윗 언약은 다윗의 말기에, 이제 통치 말기에 있었던 사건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서 다윗이 정복한 이 사건들은 역사적 그 시간의 순서를 따지면 오히려 8장 1절 2절에 있는 요 내용들이 더 앞에 있는 사건이다. 히브리어에서 이 그 후에라고 하는 이렇게 번역되어져 있는 이 말이 이렇게 단지 시간의 순서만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많은 곳에 있어서 개별적인 두 개의 사건을 연결할 때도 그 후에라고 하는 이 말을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서 그 후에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성경의 순서상으로 보면 7장의 뒤에 이어서 이렇게 되어집니다만 실제 역사적으로는 이것이 앞선 사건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우리가 함께 염두에 두고 읽어나가야 합니다. 성경은 역사적 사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만 그것이 역사책처럼 편년체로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주제에 따라서 이것이 편집되기도 하고, 편집됐다라고 하는 것은 순서가 바뀐다 이 말이에요. 의도적으로 그렇게 순서를 바꾸어서 기록을 합니다.
근데 지금 여기서 왜 이렇게 시간을 왜곡을 시켰을까? 이것은 뭐 그냥 단순히 우연히 이렇게 실수로 되어진 것이 아니라 성경에 일어나는 이 모든 것들은 목적과 의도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시간을 왜곡시킨 이것은 마치 다윗이 여호와 하나님의 그 약속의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께서 언약의 말씀을 주실 때 다윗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생각을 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렇잖아요. 누군가가 뭐 부모님이랄지 아니면 다른 사람이 여러분에게 약속을 할 때 그 약속의 말씀을 듣습니다. 그런데 그것과 동시에 약속을 해주는 그 말씀들을 그 약속과 연관되어진 과거의 사건들을 떠올릴 수가 있어요. 뭐 예를 들자면 그런 거죠. 뭐 아빠가 내일 뭐 너에게 뭐 이러이저러한 뭐 선물을 주겠다 이랬을 때 듣는 자녀가 과거에 이전에 아빠로부터 받았던 어떤 선물을 받았던 그 기억을 떠올릴 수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하나님께서 장차 다윗과 그 다윗의 집 그리고 그 다윗의 나라를 영원히 견고하게 세워줄 것이라고 하는 약속을 하셨지 않습니까? 근데 그때 마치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주실 때 그렇지, 지난날 과거에도 하나님께서 내 인생 가운데 함께 하셨지. 아, 이미 그때도 하나님의 그 뜻이 나에게 이루어지고 있었구나 라고 하는 것을 의도적으로 이렇게 시간을 왜곡시킴으로써 나타냈다 이 말입니다. 여호수아 13장 13절에 보면 그 정복전쟁에 대한 지금 뒤에서 다윗이 정복한 블레셋 지역을 이야기를 하는데 메덱 암마를 빼앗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이제 메덱 암마, 그 암마, 엄마 비슷하잖아요. 그래서 우리말 그 자음과 히브리어 자음, 또 우리가 가는 싱할라, 그 스리랑카도 이 자음이 똑같습니다. 엄마라고 하는 이 자음이 똑같은 자음을 써요. 그래서 메덱 암마, 요것이 의미하는 바는 어머니의 굴레, 그러니까 어머니의 뭐 세력권 뭐 이런 뜻이에요. 어머니의 굴레, 직역하면 그런 뜻인데, 여기는 그러니까 일정 지역, 이 메덱암마라고 하는 것은 한 도시의 그 지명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넓은 지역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고대에서 수도를 보통 어머니라고 불렀다고 해요. 그리고 수도 주변에 있는 주요 도시들을 딸들로 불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메덱 암마라고 다윗이 정복한 그곳을 메덱 암마라고 했는데, 여기는 그러니까 블레셋의 수도, 그러니까 수도의 역할을 했던 것이 가드거든요. 블레셋의 5개 성읍 가운데 수도 역할을 했던 것이 가드입니다. 그래서 가드를 중심으로 해서 블레셋의 전체 5개 도시 전체를 점령했다, 이런 뜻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완전히 블레셋을 정복한 것을 의미합니다. 근데 이거는 블레셋을 완전히 정복했다고 하는 이 사건을 통해서 앞에서 여호와께서 다윗의 나라, 다윗의 집을 견고하게 영원히 세울 것이다, 세울 것이다 라고 하는 이 약속의 말씀을 다윗은 블레셋을 완전히 정복한 그 사건들을 떠올리면서 과거에도 하나님의 그 약속이 있었음을 확인하고 있다 이 말이에요. 이 시간의 왜곡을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은, 여러분들은 왜 성경 말씀을 여러분에게 주신 약속이라고 믿으시나요? 구약의 백성들과 이 신약의 백성들에게 주신 이 성경 말씀은 뭐 지금으로부터 뭐 짧게는 1500년, 길게는 2000년 가까이 되어진 말씀이란 말이죠. 이렇게 기록된 것이. 그런데 실제적으로 여기에 일어난 이 사건들은 훨씬 더 이전이지요. 뭐 창세는 고사하고 아브라함 시대까지만 가더라도 지금으로부터 치면은 4000년 이상 되는 이전에 쓰여진 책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아브라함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이 여러분에게 주신 약속인가요? 우리가 다 그렇게 믿습니다. 그죠? 성경에 있는 모든 약속은 우리에게도 준 것으로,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말씀으로 우리가 받아들인단 말이에요. 왜 그러냐 말이죠. 우리가 그냥 그거 당연히 하나님 말씀이니까, 그거 하나님 말씀이니까 나에게도, 나도 하나님을 믿으니까 나한테도 똑같이 주는 것이죠. 근데 이것이 그렇게 우리가 당연하게 생각하는 성경에 있는 모든 약속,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이나 모세에게 하신 약속이나 다윗에게 하신 약속이나 이 모든 것이 나에게 주신 약속이다라고 하는 성경적 근거가 뭐냐 이 말이에요. 그것은 바로 지금 오늘 우리가 읽고 있는 이 7장에서 8장에 이어지는 이 시간의 왜곡을 통해서 성경의 저자는 우리들에게 이야기하려고 하는 것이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과거가 있고 현재가 있고 미래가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약속을 딱 주시면 그 전에는 사실은 그 약속을 다윗이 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안 받았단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은 시간을 초월하시는 분이죠. 그러니까 그 시간에 우리에게 계시가 임했다 할지라도 그럼 하나님의 생각이 그 과거에 쭉 되어져 왔던 그런 사건들에 의해서 현재 그런 생각이 딱 떠올라가지고 이렇게 주신 사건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시간의 왜곡을 통해서 우리들이 성경에 기록된 이 모든 말씀, 하나님의 말씀은 과거에나 현재나 미래에나 변함이 없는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고 하는 것을 이 시간의 왜곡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설명을 하고 있다 이 말씀입니다. 그러니까요, 하나님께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지금 다윗에게 약속을 하실 때 다윗은 뭐예요? 아, 과거에 그게 이거였구나. 우리들이 예수를 믿고 나서 살아가면서 예수를 믿고 나면 우리가 지금까지 예수를 믿기 이전까지 살았던 과거사에 대한 재해석이 일어납니다. 옛날에는 그게 불행한 일이었고 심지어는 하나님이 나를 떠나서 나를 그냥 버리신 것 같은 기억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냥 나 혼자 씩씩하게 내 힘으로 살았던 것 같은, 아니죠. 오히려 하나님이 버려서 오기로 아주 죽을 힘을 다해서 내가 살았던 것처럼 생각하는 때가 있다 이 말이에요. 예, 제 얘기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로 회복되어지고 나면 뭐예요? 현재 지금 내가 누리고 있는 이 은혜의 상태에서 그 하나님과의 관계나 그때 하나님과의 나의 관계는 나의 입장에서는 계속 변해요. 그때는 하나님을 향해서 내가 등을 던지고 등을 돌리고, 그러니까요, 하나님이 안 계시다 말이죠. 근데 하나님은요, 언제나 그대로다 이 말이에요. 어린아이가 이제 키가 자랍니다. 이렇게 기어다니다가 이제 서서 걸음마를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생각해 보십시오. 갓난아기 때 그 기어다니는 아이일 때 사람에게는 하늘이 제일 높아요. 이해되시죠? 무슨 말씀이신지? 땅이 제일 가까우니까요. 근데 점점 점점 키가 자라면 어떻게 돼요? 일어서고 커지면 하늘의 높이가 별 차이는 아닙니다만 그래도 어떻게 돼요? 낮아지죠. 왜요? 내 키가 컸으니까. 하늘은 무한대인 것이고 우리는 하늘의 높이를 하늘이 더 크다, 더 높다, 덜 높다를 사실은 하늘 저 끝에서부터 따지는 것이 아니라 땅에서부터 따지잖아요. 그러니까 땅바닥에 있을 때 하늘이 가장 높다고요.
그래서요, 어릴 적 어른들을 보면 조금만 자기보다 큰 사람들을 보면은 굉장히 커 보인다 이 말이죠. 어릴 적에 이렇게 보면은 뭐 대문이 뭐 어마어마하게 높아 보였던 대문이 어른이 되고 보면 어떻게 해요? 거기 이렇게 구부리고 들어가야 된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지금 이 시간의 왜곡을 통해서 하나님이 현재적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약속은 단지 현재적인 사건이 아니라 이미 우리의 과거에서부터 계속 되어져 온 것이다. 그 말은 무엇이에요? 미래에도 계속된다 이 말입니다. 우리가 이 성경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유익은, 성경의 인물들은 그때 그 시간에 하나님의 약속을 듣습니다. 우리는요, 하나님의 모든 계시가 이렇게 성경에 기록되어짐으로써 과거 속에 있었던 모든 계시를, 모든 약속을 우리들은 어떻게 받아요? 현재적으로 받는다 이 말이에요. 이것이 성경의 위대함입니다. 수천 년에 아니죠. 모세에게 계시하여 주신 창조 때로부터 모든 약속을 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어떻게 받아요? 현재로 받는다고요. 바로 이 시간의 왜곡을 통해서 바로 이 부분을 설명하려고 한다. 그래서요, 성경에 있는 모든 약속이 현재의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약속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 2절에서 나오는 모압 정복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요. 이 모압을 정복한 얘기는 민수기 24장 17절에서 발람의 예언이 성취된 것을 말합니다. 발람이 24장 민수기 24장 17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그를 보아도 이때의 일이 아니며 내가 그를 바라보아도 가까운 일이 아니로다. 한 별이 야곱에게서 나오며 한 규가 이스라엘에게서 일어나서 모압을 이쪽에서 저쪽까지 쳐서 무찌르고 또 셋의 자식들을 다 멸하리로다. 모압 사람들은, 모압은 이스라엘과 우호적인 관계를 유지하고 지냅니다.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보면. 그래서 다윗이 피신할 때도 상당히 많이 도와주고 그래요. 그래서 굉장히 이렇게 완전히 멸해버려야 되는 그런 족속은 아니거든요. 근데 다윗이 이 모압을 정복한 이 사건을 기록해요. 그것은 뭘까요? 하나님의 말씀은 1절에서 말씀, 시간의 왜곡을 통해서 현재 나에게 주시는 약속이라 할지라도 그 약속은 이미 나의 모든 과거의 전 인생에 유효했다라고 하는 것을 밝히는 것처럼 이 모압 정복 사건을 통해서 다윗의 마음도 그리고 이스라엘의 마음도 어떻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의 성취를 반드시 이루겠습니다 라고 하는 의지의 표현이다 이 말입니다. 이 모압을 정복한 것은 바로 발람 선지자를 통해서 그 모압의 완전한 정복, 완전 굴복시킬 것을 예언에 대한 성취, 그것을 이루었습니다 라고 하는 것을 지금 나타내고 있다. 그런데요, 여기에 다윗이 모압을 정복할 때 두 줄 길이의 사람은 죽이고 그리고 한 줄 길이의 사람은 살려뒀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두 줄 길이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장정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군인으로서 전투에 참여할 수 있는 장정을 말해요. 그러니까 장정들은 다 죽이고 어린 아이들은 살려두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약속의 성격이 어떠한 것인가를 이 성경의 저자가 밝히면서 또 다윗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도 언제나 때로는 불순종할 때도 있고 때로는 순종할 때도 있었지만 반드시 이스라엘 백성은 또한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게 되어 있다. 이룬다. 지금 1절과 2절을 통해서 이 시간의 왜곡과 과거에 발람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되었던 그 말씀의 성취를 통해서 창조에서부터 종말에 이르기까지 영원에서 영원까지 하나님의 말씀은 항상 동일하고 변함이 없으며 또 그 하나님의 언약은 현재뿐만 아니라 과거와 미래에도 언제나 함께 한다라고 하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주신 모든 말씀은 여러분 각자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그것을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받는 것은 각자의 몫입니다. 그러니까 믿음으로 받는다는 것은요, 우리가 믿어야 그 말씀이 사실이다 아니다, 그 말씀이 이루어진다 안 이루어진다 이런 부분이 아니라 그런 거죠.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다는 것은 기어다니던 갓난아이가 일어선 것을 말해요. 그리고요, 아직 그 약속의 말씀들을 믿지 못하고 받지 못하는 것은요, 아직 내가 기어다니는 그런 부분인 거죠. 그래서 그 말씀이 참으로 나의 약속으로 받아들여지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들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일이 필요하고 또한 하나님이 주신 그 말씀을 믿음으로 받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요, 반드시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약속은 성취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창조하신 것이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것이 하나님이십니다. 그것은요, 우리의 모든 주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지금 다윗이 다윗 언약 이후에 기도를 하고 나서 그 하나님과 언약을 맺고 맺는 그 과정에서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다윗이 깨달았던 것을 지금 성경에서 나타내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껏 살면서 단 한순간도 하나님 없이 산 적 없습니다. 단 한순간도 하나님의 도움 없이 우리들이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 버티고 있었던 적 단 한순간도 어떤 사건도 없습니다. 현재도 마찬가지입니다. 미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존귀하게 여기십니다. 우리의 어떠함이 우리를 도우시는 이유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완전하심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지키시는 유일한 이유입니다. 우리들이 인생을 살노라면 이해할 수 없는, 그리고 때로는 부당하게 여겨지는 그러한 때가 있습니다. 또 어떤 때는요, 우리가 감당할 만한 그런 어려움이 있는가 하면 때로는 도저히 이거는 나뿐만 아니라 어느 누구도 견딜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어려움이 옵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이 우리에게 오는 것은 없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해할 수 없을 때, 받아들일 수 없을 때, 그때 하나님의 크심을 바라보고 기어다니던 그 자리에서 일어섬으로써 우리의 믿음이 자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는, 다윗이 그 언약을 하나님과 다윗 언약을 맺으며 하나님과의 친밀감이 더 깊어진 거예요. 그걸 깨달았다는 거죠. 자신의 과거 속에서 하나님이 없는 것 같아서 색칠되지 않은 그냥 하얀 공백으로 되어 있던 그곳에 하나님의 은혜의 색깔로 덧칠이 되었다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의 현재의 삶은 언제나 우리의 과거까지 끌고 갑니다. 여전히 우리의 삶 속에, 우리의 과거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인식되지 않는 그런 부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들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새로운 한날을 살아갈 겁니다. 그런데요, 그와 동시에 하나님 없이 살았던 지난 우리의 과거를 또 함께 살아갈 겁니다. 그리고요, 또 하나님과 함께 살게 될 미래를 동시에 살게 될 것입니다. 이게 현재입니다.
현재는 과거와 미래를 동시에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이 한날을 통해서 우리의 과거와 미래를 하나님께서 이끄시고 하나님 은혜 안에 있음을 믿으며 주님을 의지하고 그렇게 힘있게 살아가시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다윗이 깨달았던 이 깨달음, 하나님의 약속을 받을 때에 다윗은 이미 그 약속은 평생 자신의 인생에 함께하였음을 깨달았습니다. 성경에 있는 모든 약속이 저희들 각자 각자에게 주시는 약속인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아직도 드러나지 않은, 아직도 깨닫지 못한 저희들의 과거의 모든 시간과 사건들 속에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 채워주시고, 또한 오늘 하루를 살아가며 하나님의 크신 은혜의 약속을 믿으며 살아가는, 그래서 과거와 현재와 미래가 단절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동시에 영원으로 살아가는 이 한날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